다정한 이제 모기 농장 일지예요. 지금 보시면은 모기들이 많이 자랐어요. 보이시죠? 이게 다 움직이는 게 전부 다 모기 번데기거든요. 엄청 많이 움직이죠, 모기 번데기들. 그 말인즉슨 이제 모기 성충들도 있다는 건데요. 자, 모기 성충이 얼마나 많이 번식에 성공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자, 모기들 장난 아니죠. 지금 날아다니는 거. 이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모기예요. 지금 벽면에 다 붙어있죠, 이런 것들. 지금 대, 대략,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서른 마리 이상의 모기들이 성충이 됐거든요. 엄청 많죠? 수컷에다가 암컷들까지 성, 섞여 있는데요. 자, 아무튼 저희 매장 스텝 천 명이 이제 주짓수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 해가지고 애들이 또 돌아왔네요. 자, 아무튼 간에 지금 이제 모기들이 엄청나게 번식에 성공을 했는데요. 지금 이 아이들은 이제 따로 사람의 피를 안 빨아도 돼요. 사람의 피 없이도 지들끼리 또 짝짓기를 해서 새끼를 낳는데요. 일단은 인라인 브리딩이라 해서 서로 이제 같은 이제 형제끼리 또 짝짓기라는 건 안 되니까 저희가 이제 또 다른 암컷들을 또 몇 마리를 공수해 와야 되거든요. 어, 잡히는 공간은 주로 이제 저희 누나방이랑요, 그리고 화장실에서 좀 잡히는데요. 몇 마리 잡아와서 이 안에다 섞어주면은 또 이제 애들이 또 번식에 또 많이 들어갈 거예요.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밑에 번데기들도 엄청 많죠. 저기 다 번데기예요. 저 번데기가 이제 저 상태로 다 하루 이틀 있으면 또 부화를 해가지고요. 여기 모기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거든요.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제 다른 더 넓은 사육장으로 옮겨줘야죠. 자, 아무튼간에 저는 솔직히 말하면 모기 번식에 좀 남들보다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어릴 적부터 딱히 엄청 잘하는 거 없었는데 모기 번식만큼은 남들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 먹이로 지금까지 준 게 저 모자 그 게사료하고요, 비타오백도 부어줬고요, 그리고 뭐 입술 껍데기도 던졌었고요. 그리고 거북이 사료도 줬고요. 그리고 쿠키도 줬고, 그리고 쌀과자도 줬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제가 먹이를 되게 좀 영양가 있게 골고루 줘가지고 애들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또 먹이도 조금씩 부어줘야 되는데, 먹이 줄 때마다 모기가 세 마리씩 나오기는 해도요, 그 정도면은 할만한 싸움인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간에 모기 번식이 너무 잘 돼서 기분 좋습니다. 키우고 싶어? 줄까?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자, 옆에서 누군가 절 째려봐가지고요. 제 여자친구인데요. 어우. 자, 아무튼 모기들 번식 잘 돼가지고 항상 볼 때마다 뿌듯해요. 이게 농사의 기쁨인 것 같아요. 자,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볼까? 와, 대박. 진짜 많다. 자, 지금까지 키웠던 것 중 제일 재밌어요. 게사료 하나 빠-, 빠뜨리면은 모기 애벌레들 때로 물려가지고 자, 먹고, 뜯어먹고 있거든요. 진짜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. 자, 나온 애들은 제가 이제 베타를 또 사올 거니까 베타 밥으로 줄게요. 영상 찍고 있는 사람 지금 옆에서 욕하기 있어? 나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야? 자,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일로 와봐, 너. 자, 일로 와봐. 자, 한번 유-, 영상에 출연해볼래? 영상에 출연하기 싫어? 어. 우리 매장 맨날 와가지고 하루 종일 서 있잖아. 오늘은 뭐 보러 왔어?
오늘요? 다요.
음, 그래. 아무튼 간에 영상 마무리할게요. 우리 민돌띠도 파이, 힘, 파이팅 해주고. 음. 자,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